아, 지난 삼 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서로 인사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저 밑에서 태풍이 하나 올라오고 있다는데요. 많이 꺾여졌다고 하대요. 마음이 아쉽대요. <laughs> 꺾여진 김에 뭐 태풍을 정면으로 맞진 않아도 그 비의 영향권 안에 확 들어왔으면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참 인생에 많은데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 이기적인 기도마저도 들어주시고 또 응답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또 믿음 생활에 있어서 또 무조건 거절하시는 것은 아니고 또 무조건 다 들어주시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그런 것들을 깨달아 알아가며 신앙의 놀라운 비밀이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십니다. 당시 사울은 이스라엘의 전력으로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블레셋의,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긴 상황이었습니다. 단 육백여 명을 가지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십사 장 마지막 절을 보면 사울이 그 후에 어떤 모습으로 살았는가 기록하고 있는데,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지속해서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겼고 사울은 힘센 사람, 용감한 사람을 모아놓은 상태고 계속 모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 전쟁을 치르고 치르고 치르면서 전쟁의 승패가 사람의 수에 있지 않고 힘의 논리에 있지 않다는 것을 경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지 못하고 숫자와 힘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힘이 세고 용감한 사람이 무슨 소용입니까? 반면에 아무리 혼자이고 외롭고 쓸쓸한 싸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다면 하나님은 내가 대치하고 있는 상대보다 더 많은 수와 용맹한 불말과 불병거로 사방을 에워싸고 진을 쳐주십니다.
이 사실을 믿고 이러한 것을 볼 수 있는 자가 복된 인생인 것이지요. 열왕기하 육 장을 보면 엘리사의 사환이 일어나서 나갔습니다. 보니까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아람 왕이 보낸 군사와 말과 병거가 그가 있는 성읍을 삥 둘러싸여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사환은 어쩔 줄 몰라 하면서 말하지요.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불안한 거예요. 아, 이제 곧 죽게 생겼구나, 이런 확신이 그에게 있었어요. 그때 엘리사가 말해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그리고는 기도를 합니다. 아무리 둘러봐도 아람의 군대밖에 없는데, 아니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보다 더 많다니요, 이런 생각을 했을 거 아닙니까? 자, 엘리사가 기도를 해요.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러자 사환의 눈이 열립니다. 그가 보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러 있는 것이 보이는 겁니다. 적들이 완전히 포위되어서 오히려 그 대적들이 큰일 날 판이 된 거예요. 자, 우리 성도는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두려워 떨리지가 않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할 수 있어요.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과 블레셋 진영으로 넘어갔을 때에 이런 고백을 했지요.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아들이 깨달은 진리를 아버지 사울은 깨닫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은 기회만 되면, 틈만 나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만 눈에 딱 뜨이면은 그들을 불러 모았던 거예요. 숫자에 영향을 받지 않는 하나님의 통치 이념을 깨닫지 못한 인생입니다. 사울의 진영은 사기가 높아져 있었습니다. 이제 전력도 많이 보강된 상태예요. 보는 족족 군사로 영입을 해버리니 그의 군사력이 얼마나 더 막강해졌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은 아말렉과의 전투를 명령하셔요. 그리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간접적으로 승리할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 대한 명분이 무엇이었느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금 벌하시겠다는 거죠. 이 명분이 분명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시기가 조금 의문이에요. 왜 하필 지금인가? 아, 이거죠. 육적으로 볼 때는 아, 지금이 최적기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이 상황을 봐야 되잖아요. 왜 하필이면 이 순간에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내리셨을까 싶은 거죠. 상황으로 보면 아주 시기적절한 때인 것 같습니다. 군대의 사기가 오를 대로 올라 있고 전력도 많이 보강된 상태입니다. 전쟁을 치르기에 아주 최적의 상태가 된 거예요. 최상의 컨디션이 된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때 전쟁을 일으키라 말씀하십니다. 마치 이날을 위해서 그동안의 시간을 준비하고 기다려 오셨던 것 같습니다. 사울 입장에서 이 순간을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건 성경적이지는 않지만 제가 이 정황을 봤을 때 사울의 성격과 그의 어떤 그런 것을 봤을 때에 제가 짐작한 거예요. 그래, 이날을 위해 내가 힘센 사람과 용감한 사람들을 모아놓았어. 하나님의 때와 내가 준비한 이 때가 기가 막히게 조화를 이루게 된 거야. 바로 이 때가 형통을 이룬 것 아니겠어? 이스라엘 상황도 좋고 이번 전쟁에서 또 승리하면 사기가 하늘을 찌를 듯 할 것이고 내 명성도 높아지게 될 거야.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이번 전쟁이 사울에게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기가 막힌 기회라고, 복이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전쟁을 위해 군대를 소집했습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어떻게 되느냐? 보병이 이십만, 유다 사람이 만 명 이렇게 모였습니다. 얼마 전 블레셋과의 전투에서는 사울 곁에 남은 자가 고작 육백여 명가량밖에 없었습니다. 숫자상으로 보면은 삼백오십 배 많은 사람이 사울 주변에 모여 있는 거예요. 사울에게는 이 상황이 뭘 의미하는 겁니까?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다급할 것이 없어요. 아주 여유롭게 이미 이겨놓고 싸우는 승자의 마음으로 전쟁에 임하기만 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사울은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아주 좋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잘 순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 절에서 뭐라고 하는가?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하나님은 삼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아말렉에 있는 모든 호흡이 붙어있는 것들은 하나도 남김없이 싹 쓸어버려라, 이 말씀이죠. 그런데 사울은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는 걸 즐겨하지 않았습니다. 하찮아 보이는 것만 진멸했어요. 그가 무엇을 즐거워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즐거워하시는가? 서로 코드가 안 맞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인생의 형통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것을 우리가 즐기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인생의 형통의 핵심 키 아니겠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순종과 불순종이 섞여 있는 삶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 여러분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모습 아닙니까? 순종도 하고 불순종도 하고, 바로 내 모습이죠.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죠. 자, 이런 모습 하나님 앞에 그러면 어떤 평가를 받게 되는 것인가? 요한계시록에서는 이와 같은 모습에 대해서 미지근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미지근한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은 내가 너를 이제 토해버리겠다, 내가 너를 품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사울 왕이 마치 이와 같은 모습인 거예요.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이 마치 이와 같을 때가 분명히 있더라는 거지요. 순종을 해요. 그러나 불순종도 해요. 믿음과 세속적인 모습이 교묘히 섞여 있는 모습이 바로 내 모습이요. 본문의 사울의 모습입니다. 미지근한 상태의 삶, 그러면서도 이런 자신의 모습을 깨닫지 못합니다. 미지근한 삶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은 뭐라고 말씀하는가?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사울왕은 지금이 최적기라 생각했습니다. 사기도 높아졌고 군대의 수도 상당히 모여 있고 부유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보았을 때는 그는 부유한 인생이 아니었더라는 거예요. 가난하고 궁핍한 인생으로 보여졌다는 사실입니다. 내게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 말씀하십니까? 문제가 분명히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지요. 내가 문제 없는 인생인 것 같아? 아니야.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모습이야. 그러므로 너는 열심을 내고 회개해야만 하는 거야. 지금 전쟁에 임하기 전 사울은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체크했어야 됩니다. 내 주변에 얼마나 힘세고 용감한 자들이 많이 득실득실거리고 모여 있는가, 이거를 체크할 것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체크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회개할 부분, 이스라엘이 회개해야 될 모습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엎드려야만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요한계시록에 하는 말씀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음성을 듣고 문을 열어야 합니다. 사울은 문을 닫아놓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음성이 들리지 않아요. 책망을 해도 그 책망에 대해서 회개를 하지 않아요. 그리하여 그의 아들은 볼 수 있었던 것을 그는 못 보았습니다. 때문에 힘센 자, 용감한 자만 보면 자기 곁에 두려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곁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늘 곁에 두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대신 그가 선택한 게 무엇입니까? 힘세고 용감한 사람을 선택하여 그의 주변에 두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살지 못했어요. 사람과 더불어 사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모습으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니 여전히 자신의 시각으로 모든 것을 보고 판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 같기도 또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한 애매모호한 삶의 태도를 그는 늘 나타내었던 것입니다. 그는 분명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아무리 자신의 그럴듯한 명분을 내세워도 용납될 수가 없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그가 하는 말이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백성이 제사하려 하여 책임을, 최고의 책임자인 왕이 그 일의 책임을 백성에게로 떠넘기고 있습니다. 많이 본 모습이죠. 창세기에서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이 자신의 죄를 상대방에게 전가하고 내 탓 아니요, 저 사람 탓이요 떠넘기고 있는 모습이에요. 죄의 습성이 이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죄의 습성에 젖어 있다는 한 증거가 뭡니까? 내 탓으로 여기 회개하지 않고 남의 탓으로 계속 돌리고 그 사람만 탓하더라는 거예요. 이거는 나에게 죄의 습성이 진하게 남겨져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백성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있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때요? 말씀에 대해서 뭐예요? 내가 전적으로 다 순종한 게 아니라 선택해서 순종했습니다. 이것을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놓고 부분 순종한 것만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판단하여서 선택할 대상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반드시 순종해야만 하는 대상이죠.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선을 그어 놓으셨습니다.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는 말씀을 주셨지요. 아무리 전쟁터에서 죽이기 아까운 것을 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명령, 말씀에 따라서 그것을 진멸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말씀을 정면으로 거역하고 자기 합리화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좋아 보이는 명분을 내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자신의 죄에 대해서 회피해버리고 있습니다. 이번 아말렉과의 전쟁은 사울에게 있어서 기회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이었습니다. 과연 사울이 하나님의 그릇으로 합당한 자인가 아닌가를 증명해내는 시험이었던 것이죠. 그는 기회인지도 시험인지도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그의 신앙은 침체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래요. 신앙이 침체되면 나에게 온 사건이 그게 기회인지 시험인지 구분을 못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 자꾸만 자기 합리화와 자기 방어만을 합니다. 그럴듯한 명분을 내세워요. 나는 선한 사람이고 상대방이 악한 사람이라고 여기는 거죠. 그러나 그의 현재 모습이 그가 어떤 길 위에 있는지를 나타내 줍니다. 그런데 깨닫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시험에 자신의 불신앙의 모습으로 대처하여 실패를 맛보고 있음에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어떤 기도를 드립니까? 하나님께 성공의 삶을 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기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겠습니까? 불신앙의 모습을 깨닫고 신앙의 모습으로 변하는 것, 이게 먼저인 거죠. 이게 돼야 하나님께 구하는 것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거지요. 아무리 성공에 성공을 거듭해도 그것이 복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이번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차라리 차라리 실패하는 게 사울에게 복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전쟁에 실, 성공해서 하나님이 진멸하라는 그 명령을 어긴 모습을 나타내서 결국 하나님께 버림받은 인생이 되어버렸잖아요. 차라리 이번 전쟁에 그가 실패했더라면 그래도 하나님께 한 번 더 기회를 얻을 수 있었을 텐데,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의 성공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그게 복이 아니에요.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이겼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후회하고 계신 것도 모르고 그는 승리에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사울의 초점은 전쟁의 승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초점은 순종에 있었습니다. 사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초점에서 벗어난지도 모르고 갈멜에 이르러서 이번 전쟁을 승리로 이끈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고 길갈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만나요. 그러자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라고 보고를 하지요. 일부 행한 모습을 전부인 것으로 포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의 인생에 하나님께 순종한 부분이 있죠. 이만큼 순종했어요. 나머지는 어겼는데 나머지 어긴 거 얘기하지 않고 요만큼 순종한 것만 보고하고 있어요. 사울 인생의 문제가 무엇인가? 십구 절에 나타납니다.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어디에 초점을 맞추었느냐입니다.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는데 인생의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데 뭐예요? 어디에 맞췄어요, 사울은? 탈취하기에 급한 그곳에 맞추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눈앞에 이익이 차려져 있게 되니까 눈이 거기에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탈취하기에 급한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어디에 초점을 맞추며 살고 있는가? 지금 무엇에 급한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자신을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울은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한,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양과 소를 끌어왔는데 그 이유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기 위함이라고 표현을 하죠. 불순종의 가증한 짓을 해놓고 하나님을 위한 제사를 드리기 위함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을 거룩한 행위와 개념을 끌어들여서 그럴듯하게 그것으로 포장해버리고 있습니다. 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이걸 어찌 모르시겠습니까? 이에 대해 사무엘이 말해줍니다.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사울의 이 순종과 불순종이 섞인 삶에 대해서 자신의 죄를 거룩해 보이는 것으로 포장하려는 이 모습에 대해서 점치는 죄와 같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은 것이라고 일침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대답을 해주지요. 미지근한 삶, 순종과 불순종이 미묘하게 섞여 있는 모습, 자기를 합리화하고 그럴듯한 명분으로 포장하는 삶에 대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버린 삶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런 인생에 대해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을 하시는가? 버리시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것으로 간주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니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시더라는 겁니다. 왜 우리의 삶에 문제가 가득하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능력과 평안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것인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능력을 나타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왕이 되지 못하는 삶을 우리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거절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녀 삼으셨어요.
왕의 자녀로 삼으셨어요. 그 특권을 누릴 수 있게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요. 왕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선택하셨어요. 왕 같은 제사장 삼아 주셨어요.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삼으셨어요. 거기에 이유가 있어요. 목적이 있습니다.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 이것이 여러분의 목적 이유입니다. 어두운 데서 불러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인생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사울처럼 탈취하기에만 급한 인생이 되어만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에 대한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지 않는 삶이 되어만 가는 거예요. 초점이 하나님께, 하나님 말씀에 맞추어지지 않고 탈취하기 급한 데만 맞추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에 대해서 선포할 수 있는 기회와 어떤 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그것이 메말라 버리도록 계속 탈취하기 급한 그 삶으로 스스로를 몰아가고 있는 거예요. 왕이 되지 못하는 삶을 스스로 선택하며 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순종과 불순종이 섞여 있는 인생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시는가? 말씀을 버린 인생으로 평가하시더라는 겁니다. 사울 왕의 모습 보세요. 순종한 모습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불순종하였어요. 이에 대해서 말씀을 버린 인생이라고 평가하셨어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셔요. 순종과 불순종 사이에서 아직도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가? 말씀을 버린 인생이 되어만 가는 것 아닌가? 이렇게 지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습니다. 기회인지 시험인지를 구분하지 못하고 성공에 성공을 거듭하는 인생은 결코 복된 인생이 아닙니다.
이기는데 삶의 목적을 두지 마세요. 순종하는데 삶의 목적을 두어야 합니다. 이기면 뭐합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데. 하나님은 이런 인생을 우상 숭배하는 인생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 것에 대해서 후회하도록 하는 삶을 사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깊이 묵상해 보세요. 나는 과연 지금 어디에 초점을 맞추며 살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에 급한 인생이 되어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삶에 이제 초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험을 순종으로 잘 통과해서 여러분 인생의 기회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더 급한 거 없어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 삶으로 돌아가 모든 급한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그러한 삶을 이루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